네, 안녕하세요. 몸짱 재활 전문 트레이너 동주쌤입니다. 먼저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꼭 지금 눌러주십시오. 어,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오늘은 상완 이두근 운동, 자, 얼터네이트 덤벨컬 운동법을 알려드릴게요. 먼저 엉덩이 넓이만큼 벌려주시고, 그 다음에 상체는 약간 숙여주시고, 손바닥이 하늘 향하게끔 덤벨을 잡아주세요. 그 다음에 어, 천천히 어깨를 향해서 덤벨 한 개를 감아 올려줍니다. 어, 그래서 어, 최고 지점까지 올라왔을 때 일 초간 멈춤했다가 다시 어, 이두근을 강하게 쥐어 짜주면 됩니다. 그리고 천천히 저항을 느끼면서 어, 시작 자세로 돌아갑니다. 어, 오 세트, 어, 세트당 십 회, 총 오십 회 반복해주면 됩니다. 그리고 올라올 때는 최대한 수축이 되니까 숨을 후 내뱉어 주시고, 돌아갈 때는 어, 이완이 되니까 숨을 들이마셔 주면 됩니다. 아시겠죠? 오늘 배우신 얼터네이트 덤벨 컬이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